자, 여러분 반야심경 명상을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마음을 평안하게 두시는데요. 머리가 없다라고 느끼세요. 몸이 없다, 다리가 없다. 자, 여러분들은 관세음보살을 세 번 하게 되면 정말로 몸과 마음이 평화로워서 마음의 법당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자, 여러분들은 마음의 법당에 도착했습니다. 아름다운 자기만의 법당에 문 열고 들어가서 촛불 켜시고요, 향로 켜시고요, 다개물 다시 새로 놓으시고 인사를 삼배하는 것을 보십시오. 그래서 관음보살님께 인사를 마치고 자리에 앉아서 지금부터 마음의 지혜, 반야심경의 지혜를 새기는데요. 사성제 팔정도를 초월하는 그 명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성제의 고집멸도 사성제를 관음보살님께 바치옵나이다. 첫 번째 고성제는 인생의 고통이 있나니 이 모든 것은 내가 지어 내가 받는 것이니 집성제라 원인을 찾아보고 해결 방법을 연구하면서 이 도성제를 실천할지니 <clears throat> 도성제는 팔정도로서의 정견정사요 바르게 생각하고 판단하겠습니다. 바르게 말하고 행동하겠습니다. 바르게 인생을 살겠습니다. 바르게 정진하겠습니다. 바르게 명상하겠습니다. 바르게 선정삼매 <clears throat> 이루면서 이를 풀어나가겠습니다. 그리하와이 소원성지하고 고통이 소멸되면은 멸성제를 이루게 되나니 이와 같은 것은 바로 반야의 지혜를 의지하고 더 나아가서 명상수행을 통하여서 세상 만사에 초월하는 중도심을 얻기 위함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몸과 마음을 초월하여 출세간의 바라밀다를 얻기 위함입니다. 세간할대 발자취가 없듯이 바람이 움직이되 그물에 걸리지 않듯이 나무가 이 살면서 산수를 무한히 내듯이 아예 어떠한 바위가 가리어도 물이 흐르듯 구름이 태양을 가려도 그대의 본래 태양이 존재하듯이 반드시 이와 같이 호호탕탕 대열반을 이루겠습니다. 자, 관음보살님께 합장 인사하고 촛불을 끄십시오. 자신이 끄는 모습을 보시고요. 조와 향을 끄고 인사를 드리는 모습을 보세요. 거룩하신 관음보살님의 가피력으로 호호탕탕 자유로운 마음을 얻어지이다. 평생 동안 명상을 하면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자, 현실로 돌아오겠습니다. 관음보살 세 번 하면 현실로 돌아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상으로 반야심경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관세음보살.